오늘은 삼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고요. 장이 끝났죠. 어, 삼월 십오일, 삼월 십오일 오늘 화요일 어, 마감 브리핑입니다. 아, 돈 버는 개미는요. 어, 오늘 삼천삼백만 원의 매도, 한 천팔백만 원의 매수, 어, 얼마야? 천오백만 원 정도의 아주 소중하고 귀중한 나의 생명의 은인 현금 비중을 늘렸습니다. 어, 한 주 두 주 모아놓았던 곱버스를 좀 정리했고요. 어, 실현 수익은 한 이십이만 원 정도 야채가, 실현 수익률은 영 점 육오 퍼센트 정도 되었다. 어, 지금이요, 홍콩, 항생, 홍콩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날아갑니다. <laughs> 어, 어떤 종목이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 지수가 칠 퍼센트 날아간다. 우리 외국인 형님들이, 어, 한 삼 조, 사 조 던지면 우리나라도 그렇게 되죠. 어, 우리나라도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그냥 날아가는 거지. 한 오 조 던져버리면. 어, 지금은 애기들 놀랄까봐 애기들이 깝죽깝죽 까불까불 하면서 주워 담는, 어, 모양새 보면서 세 시 이십 분 땅 하고 조금 물량 나오니까 장이 훅 밀리죠. 장이 훅 밀린다. 애기들 놀라지 않게, 물량바지 애기들 놀라지 않게 칠천억씩만 지금 매일같이 던지고 있습니다. 칠조는 던지지 않고, 애기들 경기 일으키기 때문에 칠조는 던지지 않고 칠천억씩만 십 일에 나눠서 칠천억씩만 던지고 있죠. 매일같이 매일같이, 어, 개미들만 사들이고 있습니다. 어, 돈을 잃으면요, 그것을 만회하는 것은 두 배가 힘들다는 거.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입니다. 롯데쇼핑, 어, 하락 반전했어요. 어, 지에스리테일 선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떨어질 게 어디 있겠느냐. 더 이상 떨어질 게 어디 있겠느냐. 이 등신 같은 기관들이, 어, 외국인 형님들의 물량을, 어, 그래도 처먹처먹하고 있어요. 이 새끼들 물량을 하도 많이 던져서 지금 주식, 주식 계좌가 텅텅 비어 있으니까 싼 거 사겠죠. 싼 거. 그리고 배당 나오는 거, 케이티엔지 같은 거, 이런 거 사야지. 어, 지금 위험하죠. 지금 잘못 들어갔다가는, 어, 내가 사자마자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의 하락을 맛보는, 아주 그 쾌감을 맛보는, 지옥에 가는 그 불의 쾌감을 맛볼 수가 있죠. 잘못 주식 샀다가는 그냥 눈 깜빡하고 오줌 싸고 왔는데 십오 퍼센트가 떨어져 있다. 십오 퍼센트가 떨어져 있다.
어, 안전한 주식을 사야겠죠. 어, 더 이상의 떨어질 것이 없는 어, 안전한 것을 사야겠죠. 어, 두 번째, 어, 첫 번째 컨텐츠용 계좌 누르고 갑니다. 누르고 갑니다. 배당을 보러 가죠. 누르고 갑니다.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요. 음, 지금 뭐 홍콩항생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떨어지는 마당에 어, 다 정리합니다. 다 정리합니다. 아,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 싹 다 정리합니다. 싹 다 정리합니다. 어, 케이티엔지 오늘 버튼 눌렀다가 어, 취소했어요. 아, 육 퍼센트의 배당을 주는, <laughs> 육 퍼센트의 배당을 주는 아름다운 지금 케이티엔지. 야, 구 개월만 기다리면 육 퍼센트의 배당을 주는 아름다운 주식. 지금은 배당 주고 지랄이고 없지요. 정리합니다. 예, 케이티엔지도 정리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살아남았다. 에스케이텔레콤 어, 싹 다 정리한다. 배당이고 어, 뭐 메타버스고 뭐 플랫폼이고 어, 외국인 지분이 구십삼 퍼센트든 구십사 퍼센트든 그냥 싹 다 정리해버린다. 싹 다 정리해버린다. 무조건 수익 실현, 무조건 수익 실현, 어, 무조건 수익 실현을 하고 어, 이 계좌는 이천만 원만 남겨놓습니다. 음. 아, 이 계좌가 구백오십만 원이죠. 시드가 구백오십만 원 시드인 어, 우리 애청자님들 어, 계좌를 꾸며나가는 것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내 시드가 한 이천이다. 내 시드가 한 이천이다. 어, 이 계좌를 잘 꾸며나가는 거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두 번째 계좌는요, 어, 한국전력이 아주 그냥 날아가고 있었고요. 어, 롯데렌탈이 아주 그냥 날아가고 있었고요. 에이케이홀딩스가 날아가고 있었던 것이 전부 다 양전, 전부 다 양전. 지금은 아주 테마주죠. 우리의 한국전력. 테마주죠. 우리의 롯데렌탈. 에이케이홀딩스는 어, 벌써 뭐 이십 몇 프로, 삼십 퍼센트를 보고 다 팔아버렸고, 아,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계속적으로 어, 어, 종목 비중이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올라갑니다. 싹 다 정리합니다. 이 계좌는 싹 다 정리하고요. 어, 현금 다 빼버릴 겁니다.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어, 십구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이 올 때 엘지에너지 솔루션을 백 주를 만든다. 아, 그리고 이, 이 계좌에 어, 좀 담아볼 것은 이제 완전하게 논밭을 싹 다 갈아엎습니다. 지금 이, 이런 와중에는 배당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주던 지랄이던 배당 주건 지랄이건 다 집어던진다. 수익 난 것들은 다 집어던진다. 다 집어던진다. 다 집어던진다. 어, 이 계좌에는요, 어, 엘지생활건강, 음, 칠십칠만 칠천 원 노려봅니다. 칠십칠만 칠천 원 밑으로 오면, 어, 엘지생활건강이 이 계좌에 담길 겁니다. 어, 엔씨소프트 삼십만 원대가 오고 이십구만 구천 원, 삼십만 원이 무너진다. 그러면, 어, 이 계좌에 담길 겁니다. 지금은, 어, 현금 꽉 움켜쥐고 기다리죠. 기다리죠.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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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인의 물량이 칠조 나와라. 칠천억 나오지 말고 칠조 십조 나와라. 어디까지 떨어질까? 코스피가 어, 뭐 내일이면 이천오백까지 않겠나. 내일이면 이천오백까지 않겠나. 환율이 환율이 역사적 역사적 천삼백 원을 뚫어버릴 수도 있다. 코스피가 장담 못합니다. 어디까지 내려가는 하한을 장담 못해요. 어, 이럴 때는 현금 들고 우리 외국인 형님들의, 어, 선물이나 옵션이나, 어, 현물 다 검토하면서 우리 형님들, 외국인 형님들, 어, 애기들 놀라지 않게 칠천억씩만 매일같이 던져요. 매일같이. 금액도 똑같아. 칠천억씩. 칠조 던질 거를 칠조 던져버리면 그냥 놀라 자빠지니까, 놀라 자빠지니까 칠천억씩 나눠서 물량바지 애들 있을 때 좀 고가에 나눠서 던진다. 지금은요, 음, 하방이 어딘지를 모릅니다. 어, 근데 하방이 어딘지는 모르는데, 음, 엘지생활건강을 뭐 칠십칠만 칠천 원에 사볼 수도 있는, 어, 엔씨소프트를 백오십만 원까지 갔던 엔씨소프트를 뭐 한 이십만 원대도 주워볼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같이 오는 거겠죠. 그런 기회의 장이. 어, 돈 버는 개미의, 어, 주식 일지에는요, 내일 내 계좌가 반토막이 나더라도 나는 행복한 투자를 할 수 있겠는가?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 팔 분이고요. 인생의 힐러 돈 버는 개미였습니다.